안녕하세요, 형직티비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기 위해서 대전 도안동의 갑천변 쪽으로 나왔습니다. 금계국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자연 속에서 스스로 만날 수 있는 꽃들. 네, 지금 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산책로가 되어 있고요. 도안동에서 가수원동 쪽으로 가는 방향 쪽에 있고요. 저쪽 건너편 쪽으로도 건너갈 수 있는 길들이 있고요. 아름다운 꽃들과 함께 이렇게 금계국들이 아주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이쪽 도안동 쪽은 이제 새롭게 구성되면서 신도시로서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죠. 가수원 쪽이 보이고 있고요. 이제 조만간에 구성된 도안 호수공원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하천입니다. 이제 이쪽에 천들이 쭉 모아져서 도안 호수공원 쪽으로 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네, 이쪽으로 해서 저쪽 앞쪽에 보이는 곳도 이제 곧 구성될 도안 호수공원 쪽입니다. 이쪽에 산책하기 좋은 공간으로서 지금 자전거 라이딩도 많은 분들이 하시고 계시고요. 그 꽃밭 속에서도 새로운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산책로 중간중간에는 휴식 공간들도 있고요. 네, 지금 저쪽 도안동 유성구 쪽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쪽 서구까지 쭉 이어지는 통로, 너무나도 귀엽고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형직티비에서는 오늘은 이렇게 외부에 있는 꽃밭길을 여러분들께 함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걷기 편하고 산책하기 좋은 대전 도안동의 모습들, 그 다음에 물이 은은하게 흘러가는 모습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네, 너무나도 아름답죠? 네, 지금까지 형직티비의 모습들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요. 네, 지금 앞으로도 형직티비에서는 좀 더 다양한 모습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일상 속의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아름다운 모습들을 함께하고 있는 이곳의 모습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여드리면서 지금까지 형직티비였습니다.